안녕하십니까. 시애틀교회 연합회 부흥회 강사로 초청받은 차준희 목사입니다. 저는 한세대학교에서 29년째 구약학을 공부하고 가르치는 교수입니다. 이번에 안식년을 맞아서 미주 지역에 12주 동안 부흥회를 인도하게 되었습니다. 16교회를 다니면서 부흥회를 인도하고 있는데 이제 동부 쪽에서의 집회를 마치고 이제 서부의 첫 번째 시애틀 지역에 가서 말씀을 전하게 됩니다. 여러분을 만나게 될 텐데 이번 말씀 총 주제는 잃어버린 영성을 회복하자라는 주제입니다. 코로나19로 인해서 우리의 삶이 위축돼 있고 영적으로도 우리가 많이 조금 위축되어 있는 모습들을 보게 됩니다. 이번 말씀 집회를 통해서 하나님 말씀이 살아있고 운동력이 있고 우리의 골수를 쪼개는 역사가 일어나는 현장이 되기를 바랍니다. 함께 모여서 찬양하고 기도하고 말씀을 들을 때 성령께서 역사하셔서 이전에 경험하지 못했던 새로운 말씀 잔치가 우리 삶 속에 풍성해지는 그러한 자리가 되기를 기대합니다. 여러분 모두를 초대합니다. 여러분 그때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